무대 위에 오르자마자 모든 시선을 집중시키고 마치 마법처럼 극장 안을 뒤흔드는 퍼포먼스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젊은 트로트 스타 이찬원. 이번 가왕 세 번째 에피소드에서 그의 공연이 예고되자 팬들과 시청자들의 기대감은 극에 달했습니다. 특히 이찬원이 단지 삼십 세라는 나이로는 상상할 수 없는 대담한 선택을 보여준 것이 화제였습니다. 과연 어떤 특별한 무대였는지 지금부터 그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찬원은 일본의 유명 심사위원인 마츠자키 시게루 앞에서 자신의 히트곡을 새롭게 편곡해 부르겠다고 밝혔습니다. 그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이목을 끌기 충분했지만 이찬원이 준비한 진짜 비밀병기는 다섯 가지 악기를 한꺼번에 능숙하게 다룬다는 점이었습니다. 보통 한두 악기만 다루는 것도 어려운 일이지만 이찬원은 무대 위에서 다섯 가지 악기를 동시에 소화하며 노래까지 린다는 놀라운 도전을 보여줬습니다. 그의 리허설 장면이 잠깐 공개되었을 뿐인데도 관객들은 이건 어떻게 생각할 수 있는 일이냐 며 술렁였고 팬들 사이에선 저 무대를 놓치면 후회할 거야 라는 목소리가 퍼졌습니다. 이런 파격적인 도전은 엄청난 연습과 준비가 뒷받침되어야 가능하겠죠. 실제로 이찬원은 잠을 거의 자지 않으며 하루 종일 악기 연습에 몰두했다고 합니다. 그 열정을 지켜본 일본 심사위원 마츠자키 시게루는 그의 리허설을 보고 감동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어린 나이에 이렇게 순수한 재능과 헌신을 동시에 갖추고 있다니 정말 대단하다며 그를 칭찬한 뒤 만약 그가 일본인이라면 바로 후계자로 삼고 싶다고 농담을 섞어 말하기도 했습니다. 방송에서도 이찬원의 퍼포먼스는 큰 화제를 일으켰습니다. 무대가 끝난 후 관객과 심사위원들은 일제히 이건 정말 역대급 무대였다고 감탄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찬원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다양한 시도를 할 수 있는 용기를 준 팬들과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하다며 겸손하게 웃었습니다. 이찬원은 사람들에게 제 음악이 지루하게 느껴지지 않길 바랐다며 조금 새로운 시도를 통해 색다른 감동을 주고 싶었다고 전했습니다. 일본 심사위원 마츠자키 시게루 앞에서 자신의 스타일을 확실히 보여주고 싶었다는 그의 고백은 그만큼 큰 뜻이 담겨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매번 새로운 퍼포먼스를 선보여야 한다는 압박도 그에게는 큰 부담이었습니다. 그는 힘들어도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즐겁다며 오히려 이런 도전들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 긍정적인 태도는 팬들의 지지를 끌어내고 그를 더욱 사랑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찬원의 가장 큰 무기는 단순한 노래 실력이 아니라 여러 악기를 다룰 수 있는 능력과 무대 연출 능력입니다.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내공은 이미 삼십 세라는 나이를 훨씬 뛰어넘은 완성된 아티스트의 모습입니다. 또한 이찬원의 음악은 국내에만 국한되지 않고 해외 팬들에게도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번 가왕 무대가 국내에서 진행되지만 그의 공연은 유튜브나 인터넷을 통해 전 세계로 퍼져나갔고 해외 팬들 역시 한국 음악이 이렇게 다채롭다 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찬원은 더 큰 무대에서 더 넓은 관객과 만나는 게 목표라며 글로벌 무대에 대한 기대를 나타냈습니다. 세 번째 에피소드에서 그의 무대가 폭발적인 반응을 얻은 뒤 이찬원의 경쟁자들은 긴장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경연 프로그램의 특징상 한 번의 강력한 퍼포먼스가 그 어떤 경쟁자도 쉽게 꺾을 수 없다는 점을 잘 알고 있기 때문이죠. 이미 이찬원은 우승 후보로 떠오르고 있지만 그는 여전히 부족하다, 계속 노력해야 한다며 자신을 다잡고 있습니다. 이런 겸손한 태도가 그의 장기적인 성장을 보장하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마츠자키 시게루 심사위원은 이찬원의 재능을 높이 평가하며 앞으로도 더 큰 무대에서 그의 음악을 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일본 심사위원이 이렇게 찬사를 보내는 일이 드문 만큼 그가 이찬원의 무대에 얼마나 깊은 인상을 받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찬원이 펼친 무대는 단지 그의 나라를 넘어 세계적인 음악씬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제 그가 세계 무대에서 어떤 음악적 여정을 펼칠지, 그가 만들어갈 미래의 음악적 세계가 더욱 궁금해집니다.